우리가 반복해서 겪는 감정, 반복해서 마주치는 인간관계의 패턴, 비슷한 상황에서 계속 무너지는 반응들. 이걸 많은 분들이 전생의 빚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고대 문헌은 이렇게 말했죠. 없던 게 생긴 게 아니라 예전에 심어둔 씨앗이 조건이 맞아서 올라오는 것이다. 요가는 그걸 흔적의 힘이라고 했습니다. 티벳 밀교에서는 업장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더 이상 붙지 않게 된다고 말합니다. 현대 과학도 같은 얘기를 합니다. 트라우마는 몸의 기억으로 남아있고 스트레스는 유전자 패턴으로 다음 세대에까지 이어진다고. 그래서 우리가 느끼는 고통과 두려움은 처벌이 아니라 멈춰있던 파동이 다시 흐르려는 신호입니다. 카르마는 갚는 게 아니에요. 사라진 것도 아닙니다. 그저 흐르지 못했던 것이 흘러가도록 허용하는 순간 그 힘이 약해지고 방향이 바뀝니다. 결국 중요한 건 그 사건이 일어나는가? 가 아니라 그 사건을 붙잡는 내가 있는가? 입니다. 카르마는 두려울 것이 아니라 완성을 기다리는 파동입니다.